안녕하세요, 수리지입니다. 자, 임의의 자연수 n에 대해서 n의 양의 약수들의 총합을 fn이라고 한다 그랬습니다. F의 3은 4고 F의 4는 7이에요. 자, 보기 중 옳은 것을 모두 고르라 그랬습니다. F의 10 기역. 자, F의 10이라는 것은 10의 양의 약수. 10의 양의 약수들은 1, 2, 5, 10이 있고 이것들의 합이니까 더하니까 얼마냐면 18이 나오네요. 그쵸? 그래서 F의 10은 18이다. 이건 참이 되는 거예요. 자, 근데 우리는 이렇게도 알고 있어야 되는 거예요. 10이라는 값은 얼마 되죠? 10이라는 값은 2 곱하기 5가 되는 거고, 이거의 양의 약수는 2의 0제곱부터 2의 0제곱, 2의 1제곱까지 합, 그 다음에 5의 0제곱, 5의 1제곱의 합. 그래서 얼마냐면 1 플러스 2, 이거 얼마냐면 1 플러스 5. 그래서 6, 3, 18 이렇게 계산하는 거죠. 그렇죠? 자, 이런 양의 약수의 총합을 계산하는 방법도 알고 있는 게 좋아요. 어쨌든 기역은 참입니다. 니은은 뭐라고 했냐면 fn이 얼마? n 플러스 1과 같다라는 것은 어떤 수의 약수가 예를 들어서 10 같으면은 1도 있고 자기 자신도 있는데 그거 외에 다른 약수들이 있잖아요. 그렇죠? 자, 어떤 약수 n이라는 값의 약수의 총합이 n 플러스 1이라는 얘기는 어차피 1이라는 약수와 자기 자신이라는 약수는 항상 있는 건데 그거 외에는 없다는 이야기잖아요. 그렇죠? 약수가. 아, 그러면 이 값은 n이라는 값은 소수가 돼야 되는 거죠. 그렇죠? 그래서 니은도 참이 되는 겁니다. 디귿은 임의의 자연수 mn에 대해서 fmn이 항상 fm과 fn과 이거 같으냐 이렇게 물어봤어요. 그렇죠? 뭐 어떤 경우라도 같냐라고 물어봤는데 이건 굉장히 간단하게 반례를 우리는 찾아낼 수 있어요. 그렇죠? 예를 들어서 m이 2, n은 4, 2, 4, 8. F에 여기는 8 쓸게요. 8. 2 곱하기 4에서 8 쓸 거예요. 8은 1, 2, 4, 8이 되는 거죠. 그렇죠? 이게 합은 얼마죠? 이거 계산하니까 15가 나오네요. 그렇죠? 근데 여기는 FA2, 이제 FA2 곱하기 FA4와 같아야 되는데 이건 1, 2가 될 것이고 여기는 1, 2, 4가 될 거예요. 그렇죠? 자, 이 값을 계산하면 3 나왔고 이 값을 계산하면 6, 7 나오네요. 이 두 개의 값은 곱이 같지 않네요. 그렇죠? 같지 않아요. 3이고 이건 7이고 3, 7은 21. 그죠? 그래서 이건 틀린 거예요. 이것은 틀렸습니다. 기역, 니은이 참인 3번이 답입니다.